예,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367번 유형 9번. 유형 9번은 그냥 연산이야, 연산. 그 연산할 때 항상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곱셈 나눗셈은 i의 제곱이 마이너스 1로 실수화 된다는 거, 그걸 실수하면 안 됩니다. 보겠습니다. 지금 복소수 z, 그렇죠? 그럼 보통 z는 뭘로 놔두니 우리 친구들? A 플러스 bi로 놔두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때 켤레 z바. 그럼 z바는 우리 친구들, 그렇죠, 허수분의 부반대 a 마이너스 bi 꼴로 놔두죠. 그래서 a 부분은 실수 부분, b는 허수 부분. 됐나요? 그때 2-i z 플러스 4i의 z바는 1-4i래. 그럼 복소수 상등에 의해서 이것을 계산하면 실수 부분은 1이 돼야 되고 허수 부분은 마이너스 4가 돼야 된다는 거지. 그렇지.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모아놓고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하자 우리 친구들. 2-i z가 a 플러스 bi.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플러스 4i z바가 a 마이너스 bi. 됐나요 우리 친구들? 이게 1 마이너스 4i. 됐어? 그러면 정리하자 우리 친구들. 2a죠 우리 친구들. 바로 하자 우리 친구들. 여기는 i제곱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b로 나와. 그렇죠? 그 다음에 플러스 2bi, 그 다음에 마이너스 ai. 됐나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이거 전개하면 4ai. 그 다음에 이거 전개하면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4b로 나온다는 거. 그래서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모아놓자 우리 친구들. 됐습니까? 그럼 실수 2a 플러스 b 4b죠 우리 친구들. 그럼 동류항이니까 2a 플러스 5b가 되겠지? 됐니 우리 친구들? 허수 부분 여기 마이너스 a 4니까 3a고, 그렇죠? 그 다음에 플러스 2b. 됐나 우리 친구들? 그럼 실수 부분이 얼마 나와야 돼? 1이 나와야 되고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 다음에 허수 부분이 뭐 나와야 돼 우리 친구들? 그렇지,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되지. 됐나? 그럼 2a 플러스 5b는 1이 나와야 되고 3a 플러스 2b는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돼. 그러면 뭐 하죠 친구들? A를 할까? 그럼 양변에 3을 곱하면 6a 플러스 15b는 3이고 여기다 2를 곱해야 되겠지? 6a 플러스 4b는 마이너스 8이 되지 우리 친구들. 그래서 빼주면 우리 친구 연립 11b는 11이 나오죠. 됐습니까? 그래서 b는 1이 나오겠다.
그럼 b가 1 나오면, 그렇지, a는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되겠지? A는 마이너스 2. 그래서 이 복소수 z는 a가 마이너스 2, 그렇죠? B가 1, 그럼 마이너스 2 플러스 i가 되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2 플러스 i니까 2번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 그 차근차근 z를 a 플러스 bi로 놔둔 다음에 z바는 a 마이너스 bi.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연산해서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모아놓은 다음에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예.